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느새 K리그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K리그가 공식적으로 개막하기 전에 아시아 대회에 참여하는 팀들이 있죠. 오늘은 해당 구단, 특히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엘리트에 참여하는 세 구단의 2025년 개막전을 미리 볼 수 있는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매치데이 7 K리그 팀들 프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실제 경기 프리뷰 전에 동아시아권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엘리트 이번 시즌 순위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그냥 간단하게만 넘어가는데 한 팀씩 짚고 넘어가면요. 1위 요코하마 마리노스, 2위 광주FC, 3위 비셀고베, 4위 가와사키 프론탈레, 5위 포항스틸러스, 6위 조호르다루 탁짐, 7위 상하이 하이강, 8위 부리람 유나이티드, 9위 상하이 선화, 10위 산동 타이산, 11위 울산 HD, 12위 센트럴 코스트 메리너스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K리그 구단들 매치데이 7에서는 어떤 팀들을 만날까요? 포항스틸러스는 가와사키 프론탈레, 그리고 광주FC는 산동 타이산, 울산 HD는 부리람 유나이티드를 만나게 됩니다. 자, 우선 첫 번째 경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2월 11일 화요일 19시 포항 스틸야드에서 벌어지는 포항 스틸러스 그리고 가와사키 프론탈레의 매치데이 7 경기입니다. 자, 우선 포항 스틸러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항 스틸러스는 현재 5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승점 9점, 득실차 플러스 1점인데요. 매치데이 6, 지난 12월 초에 있었던 경기에서는 비셀고베를 홈으로 불러들여서 3대1 승리를 거뒀습니다. 소파스코어 기준으로는 한찬희 선수가 MVP를 받았는데요. 지난 겨울 이적 시장을 좀 정리를 해보자면 일단은 구단 내 베테랑 선수들의 재계약에 좀 더 힘을 썼습니다. 새로운 선수들을 영입하기보다는 기존에 잘하고 있던 선수들과 함께 가겠다라는 기조가 보였었는데요. 이에 더해서 윙어 depth를 간단하게 강화한 것이 포항의 이적 시장을 간단하게 좀 정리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겠고요. 출전 불가 선수는 현재 부상 없고 징계는 없는 상황입니다. 자, 상대팀 가와사키 프론탈레는 포항보다 한 순위 높은 4위 위치하고 있습니다. 승점 12점, 득실차 플러스 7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매치데이 6에서는 산동 타이산을 역시 홈으로 불러들여 4대0 엄청난 대승을 거뒀습니다. 야마모토 유키 선수가 MVP를 차지했는데요. 겨울 이적 시장을 간단하게 좀 얘기를 해보면 큰 변동이 없었습니다. 강화도 약화도 크게 없었던 가와사키 프론탈레인데 뭐 공격진의 토노다이아 선수가 이적한 것, 그리고 키퍼 자리에 뭐 여러 선수가 들어온 거, 이런 거 말고는 딱히 좀 짚고 넘어갈 점이 많이 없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출전 불가 선수는 2명 정도 있습니다. 고바야시 유키 그리고 제시엘 선수가 현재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고바야시 유, 제시엘 모두 출전이 불확실한 상황이고요. 확실하게 못 뛴다 못 뛴다 얘기를 하기보다는 일단은 좀 의심이 되는 상황이다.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지난 맞대결부터 좀 살펴보면서 관전 포인트로 이어가겠습니다. 역대 맞대결 보면 포항은 가와사키와 1승 1무를 기록하면서 상대 전적 앞서 있습니다. 2009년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에서 만났었던 두 팀이고요. 당시 홈 원정 경기 치렀는데 포항이 잘 앞서 나갔습니다.
실제 관전 포인트를 좀 넘어가 보자면 이적 시장의 변화에서의 좀 주목할 필요가 있겠는데요. 포항은 주닝요, 김범수 영입 이외에는 딱히 큰 변화는 없습니다. 신인 선수 영입이나 아니면 김명준이나 이런 선수 같은 이런 것들을 좀 제외를 하면 사실 큰 변화는 좀 없는 상황이고요. 가와사키 역시 감독이 바뀐 것 외에는 특이사항이 없다는 점이 두 팀의 공통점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여기서 좀 더 눈여겨봐야 할 것은 결국 가와사키의 전술 변화입니다. 지금 가와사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작년까지 back four를 사용했었는데 현재 감독으로 들어온 이 하세베 감독이 지난 아비스파 후쿠오카에서 감독직을 수행했을 때 지난 한 해를 3-4-2-1 포메이션으로 나섰던 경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가와사키의 전술적인 부분에서 적응을 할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 초반에는 좀 적응이 어려울 수 있다는 게 가와사키를 상대하는 포항에게는 약간의 어려움이 될 수도 있겠는데요. 이런 지점을 잘 생각하고 경기에 들어가야 박태하 감독이 가와사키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면서 16강 진출을 좀 더 굳힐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런 면에서 키 플레이어는 역시 양팀의 톱이죠. 이런 경기는 양팀이 어떻게 나올지 한 팀은 알고 한 팀은 모르는 상황에서는 역시 결국은 공격수가 제일 중요한데, 최근 전지훈련이나 이런 부분에서 가장 좋은 평가 갖고 있는 조르지, 그리고 가와사키의 주포, 감독이 바뀌어도 계속해서 주포 역할을 할 에리손 선수를 키 플레이어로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광주FC입니다. 광주FC는 12 산동 타이산을 만나기 위해 중국 진안으로 이동해서 2월 11일 화요일 21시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자, 우선 홈팀 산동 타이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동 타이산 앞에서도 보셨다시피 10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승점 7점, 득실차 마이너스 4점인데요. 매치데이 6 결과를 보면 앞에서 봤던 그 가와사키 프론탈레와 경기를 했습니다. 그 경기에서 0대4 패배를 했고 야마모토 유키 선수가 MVP였다는 거 앞에서 확인을 하셨고요. 겨울 이적 시장 정리 보면 산동 타이산도 사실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외국인 선수의 일부 변화가 있었고 양 2명 정도의 변화가 있었는데 그 이외에는 그렇게까지 큰 변화는 없는 상황이고요. 최강희 감독 체제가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역시 산동 타이산의 전반적인 기조 자체는 크게 변하지 않을 거라는 걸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현재 부상이나 징계에 관해서도 딱히 나온 내용이 없기 때문에 산동 타이산은 지난 시간 동안 보여줘왔던 라인업 그대로 잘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는 것 같습니다. 자, 반면에 원정을 떠나온 광주FC 같은 경우에는 현재 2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승점 13점, 득실차 플러스 6점인데요. 지난 매치데이 6에서는 상하이 하이강 원정을 떠나서 1대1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당시 오스카 선수가 MVP를 차지했었는데요. 겨울 이적 시장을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역시 주요 자원들이 다수 빠져나갔다는 걸 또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수비적인 부분에서는 다행히 빠져나간 선수가 많지 않지만 결국 주현석도 나갔고 미들진에는 정호연, 이희균 이런 선수들이 나갔고요. 박태준도 입대 예정이고, 그리고 공격진에는 허율 선수가 또 이탈을 하면서 다수 이탈이 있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또 영입된 게 유망주라서 약간은 변수가 많이 남아있다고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현재 출전 불가 선수를 보면 황재원 선수 출전이 약간 불확실하고 그 이외에 징계사항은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관전 포인트를 보자면 이 팀들은 역대 맞대결 전적이 없습니다. 아무래도 광주가 아시아 대회에 진출한 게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맞대결이 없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이 두 팀의 어떤 경기력을 가로지를 키워드는 익숙함 대 새로움인 것 같습니다. 최강희 감독의 산둥 타이산은 여전합니다. 스쿼드의 변화가 없고요. 그리고 최강희 감독도 그대로 지도 스타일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큰 변화 없이 익숙한 경기력을 보여줄 걸로 보이는데요. 반면 광주FC 같은 경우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스쿼드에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정효 감독 역시 새로운 방식의 축구를 꺼내들 수도 있을 것이라는 예상이 많은데요. 과연 익숙함 대 새로움에서 어떤 팀이 앞서 나갈지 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두 팀은 정반대 상황에 있기도 합니다. 산둥은 16강 진출을 위해서는 꼭 광주FC를 잡아야 합니다. 반면 광주는 1무만 하면 16강 진출이 확정될 정도로 사실상 16강에 올라갔다고 얘기를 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산둥과 광주 여러 다른 점들이 있는 상황에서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이 경기 상당히 기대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키 플레이어는 바코와 아산입니다. 바코 같은 경우에는 울산 시절 광주를 상대로 함께 득점 기록한 적이 있는 만큼 K리그를 어느 정도 잘 알고 있는 선수라는 점에서 위협적인 선수가 될 걸로 보이고요. 아사니 같은 경우에는 역시 광주에서는 가장 믿을 만한 선수가 아사니가 아닌가 싶은데 부상 변수나 이런 것들만 없다면 아사니 선수의 어떤 기용이 가장 큰 핵심적인 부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 매치데이 7 마지막 K리그 팀 경기는 울산 HD 그리고 부리람 유나이티드의 경기입니다. 울산 HD는 부리람 유나이티드 원정을 떠나고요. 부리람에서 2월 12일 수요일 21시에 경기가 벌어질 예정입니다. 자, 역시 홈팀 부리람 유나이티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리람 유나이티드는 2승 2무 2패 승점 8점 가져가면서 득실차 마이너스 6으로 현재 8위에 위치해 있는데요. 지난 매치데이 6에서는 조호르 원정을 떠나서 0대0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부리람 유나이티드 디온 쿨스 선수가 MVP를 차지했었고요. 겨울 이적 시장 정리를 해보자면 역시 아시아권에서 검증된 외국인 선수의 영입이 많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창춘 야타이에서도 미드필더를 데려왔고요. 그리고 다른 리그에서도 또 공격수를 한 명 데려왔는데요. 이런 점에서 부리람은 역시 외국인 선수 라인업 구성에 좀 더 신경을 썼다는 걸 볼 수 있겠고, 그리고 대구에서 지난해 괜찮은 활약을 펼쳐줬던 고명석 선수가 부리람 유나이티드로 이적했습니다. 부리람 유나이티드 같은 경우에는 부상은 현재 없는 상황인데 티라톤 본마탄 선수가 지난 경기 레드카드를 받으면서 이번 경기는 출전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자, 반면 울산 HDFC 같은 경우에는 1승 5패 굉장히 좋지 않은 성적을 기록하면서 현재 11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득실차 마이너스 11이 울산이 얼마나 지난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엘리트 6경기에서 흔들렸는지를 알 수 있게끔 해주는 점인데요. 지난 매치데이 6에서는 드디어 상하이 선화 원정을 떠나서 상하이 선화에게 2대1 승리를 거두면서 결국은 또 1승을 챙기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약간의 희망은 가질 수 있게 됐는데요. 겨울 이적 시장 큰 폭의 세대 교체를 했습니다. 빠르고 많이 뛰는 선수들을 다수 영입을 했기 때문에 김판곤 감독의 입맛에 맞는 선수들이 많이 들어왔다는 걸 지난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현재 큰 부상 없는 상황이고 징계도 해당 사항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울산 HD는 어느 정도는 풀 전력으로 경기에 들어설 수 있지 않을까 하고 간단하게 예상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관전 포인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 맞대결 결과를 보면요. 놀랍게도 역대 이 두 팀은 만난 적이 없습니다. 공식 경기에서는. 지금 보면 울산 같은 경우에는 무앙통, 포트, 빠툼 만났었는데 부리람은 만난 적이 없더라고요. 저도 만난 적이 있는 줄 알았는데 만난 적이 없어서 약간은 또 신기했습니다. 이 두 팀의 관전 포인트 좀 더 세세하게 들어가 보면 리그의 흐름이 두 팀은 모두 다릅니다. 태국 같은 경우에는 춘추제가 아닌 추춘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리람은 한창 시즌을 치르고 있는 상황이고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엘리트 6차전 이후에 공식 경기도 정말 많았고요. 반면 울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계훈련 끝내고 시즌에 돌입하기 때문에 이런 지점에서 이 두 팀이 흐름이 좀 다르다는 거. 부리람 같은 경우에는 경기력은 많이 올라와 있지만 체력적으로 약간 부담이 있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울산은 체력적으로는 좀 괜찮을 수 있지만 경기력이 그렇게까지 올라오지 않았을 거라는 거. 이 두 가지가 좀 충돌하는 지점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얼마나 경기에 영향을 미칠지 좀 살펴봐야 될 걸로 보이고요. 부리람은 한국 국적 선수들이 많습니다. 김민혁, 고명석 이 두 명의 선수가 부리람에 소속되어 있는데 두 센터백은 그래도 비교적 최근까지 한국에서 뛰었기 때문에 울산을 잘 알고 있을 거라는 점에서 이 두 선수가 이 경기에서 어떤 영향을 미칠지 잘 살펴봐야 될 걸로 보이고요. 키 플레이어는 비솔리 그리고 허율 양팀의 톱입니다. 뭐 이렇게 좀 쉽게 예상하기 어려운 경기는 역시 톱들이 가장 키 플레이어죠. 비솔리 같은 경우에는 부리람 유나이티드의 주포입니다. 정말 많은 득점 기록하고 있고요. 이 선수는 뭐 부리람을 이번에 시즌이 끝나면 뭐 다른 여러 팀에서 충분히 데려갈 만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비솔리 좋은 활약 보여주고 있고요. 허율 같은 경우에는 현장 관계자들의 평이 상당히 좋은 걸로 지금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만큼 이번에도 선발 출전해서 부리람의 골대를 노릴 확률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엘리트 매치데이 7 K리그 구단들의 프리뷰를 진행해봤습니다. 오랜만에 프리뷰라는 거라서 그런지 좀 말도 쉽게 막 나오지 않고 그러는데요. K리그 1라운드 프리뷰 할 때는 조금 더 좋은 또 물 흐르듯 가는 또 그런 프리뷰를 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뭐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엘리트 매치데이 7은 이 영상 올라가고 얼마 안 있다가 또 하기 때문에 뭐 K리그 구단들 팬들도 좀 주의 깊게 지켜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영상을 통해서 그 지켜보는 과정에 조금 더 약간은 좀 뭐라고 할까요? 좀 약간의 설명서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